먼저 김형준 선수. 야, 정재훈을 물리친 자.
액토에서 정재훈을 물리친 자, 현챔스에서 정재훈을 물리친 자.
아, 오늘 그렇게 배틀이 되네요. 되네요.
그러네.
김형준과 최우진이.
이게 뒤에 아직 소개는 안 했지만 뒤에 있는 최우진 선수도 아까 보셨다시피 정재훈 잡고 올라왔지만 이 선수도 액, 액션 토너먼트 결승전에서 정재훈을 잡은 선수거든요.
음, 그런 김형준을 상대하는 최우진.
네.
<laughs> 옛날에 저희 그거 뭐였지?
<laughs>
그, 저, 저 사진이 그거예요. 옛날에 그 왕의 귀환 팀 시절.
진짜 우진이 잡같이도 생겼네 진짜.
와, 소름 돋는구나.
아, 우진이 표정 진짜 막, 와, 저렇게 생겼냐. 예, 우진이 그래서 액션, 사실 우진이가 커리어가 좀 되죠, 이 선수도.
네.
예.
그런 오늘 인파이터와 소울 맵 추정. 인파이터와 소울이네요. 와, 좀 시-, 희귀한 매치가 나왔는데.
아, 그렇죠. 아, 이거 최우진, 이게 사실 관전 포인트가 최우진이 맨날 김형준 만나면 진다, 김형준 만나면 안 된다, 맨날 그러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개인전에서도 한번 김형준을 최우진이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도 졌어요, 최우진이 사실.
네.
그쵸, 맞죠?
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최우진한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지금 경기이긴 한데, 하지만 개인적으로 요새 귀검사가 인파이터 좀 잡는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상성이 그래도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 과연 이게, 그러니까 저는 아직 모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결론은 아직 모른다 이거군요.
네.
예, 그러면 과연 여러분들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올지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상성은 제가 말하기 좀 조심스러우니까.
네. 예, 레드가 소울브링어 최우진이고요. 네, 블루가 인파이터 김형준입니다.
그렇죠. 지금 뭐 자막으로 여러분들 찾아가시고 있는데, 예, 최우진, 아, 어쨌든 지금 최우진 선수 지금 처음에 떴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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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보면 돼요. 네, 네, 그, 말해.
귀 빙의 타이밍 때 이렇게 맞는다는 거는 지금 빙의가 이거 끝난 다음에 꺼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벙-, 벙커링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이후에 인파이터가 또다시 압박을 할 수 있다는 말인데, 아, 안전, 그냥 안전하게 빠져주는 선택을 하면 김형준.
그래서 지금이죠. 아, 지금 근데 스탠딩으로 시작해가지고 아마 이면 뒤집기도 못 쓴 것 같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은 에이치피가 지금 칠십 퍼센트, 아, 육십오 퍼센트 정도 까인, 까이고 시작한 거예요.
네. 네. 네, 여기서 빙의 키고 칼라.
하지만,
이번 타이밍에 약간 따라잡으려고 최우진이 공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바닥에서
하지만 이 선수들 특징이 뭡니까? 딸피거든, 딸! 딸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딸피에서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최우진 선수.
여기서 더 한번 들어갈 것인지, 아니, 아, 그냥 툼스톤. 오, 이게 브레멘사야였는데 얼지 않으면서 김형준 선수가 이번 콤보에 끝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하지만 지금 약간 아,
약간, 아, 하지만 김형준이라면 이 정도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죠. 두 번의 콤보로 최우진 선수를 케이오 일 대 영으로 김형준이 앞서갑니다.
그렇죠. 야, 역시 진짜 최우진 선수가 가장 무서워하던 선수 답, 답네요. 진짜 소울전 너무 완벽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선수.
이, 이렇게 되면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김형준 선수의 입장에서 이 세트 사망의 탑 바로 시작할게요. 오 판 삼 선이기 때문에 정말 빨리 끝나고 정말 짧은 게임 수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최우진 그리고 김형준 이 선수들 경기 빨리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예측도 듭니다.
하지만 이 뱀은 좁기 때문에 과연 초반부터 어떤 양상이 나올지. 아, 방금 이렇게 이면 뒤집기를 잡아버리면서 일 세트와 동일한 타이밍이죠.
네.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좀 양반인 거는 스탠딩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에이치피 그래도 많이 좀 커버했다고 말씀드려요, 생각.
네. 다시 한번 초핑 띄우면 이러면은 섀도우박서까지 가나요?
가나요? 섀도우 박서 갔어!
이렇게 되면은 와, 두 번의 연속 콤보로 에이치피 순식간에 삭제.
와. 야, 지금 어차피
또다시 초핑. 이거 게임이 왜 이렇게 일방적인가요?
아, 뭐 어차피 뭐 자기는 뭐 많, 시간도 많고 판수도 유리하고 지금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야, 김형준 선수가 이렇게 압도적이라뇨. 아, 이 대 영. 하지만 최우진 선수는 팔 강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돼요.
네.
팔 강을, 아이고, 팔 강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역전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팔 강 때도 아, 승승 나오고 우진이 또 잡, 잡네. 아, 우진이 이 새끼 또 일 챔 맞추다 가네 하다가 갑자기 패패승승 역전했거든요.
네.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지.
그러, 네, 최우진 선수가 정재훈 선수와 게임에서도 이 설삼에서부터 역전을 했는데 초반은 안전하게 빙의 키고 일 세트의 최우진 선수의 큰 패배의 원인은 초반에 김형준 선수한테 너무 기-, 지금 이 타이밍에 기회를 잡힌 것 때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초핑이 저렇게 없으면은 슈퍼아머가 없기 때문에 아, 아, 최우진 선수 그냥 안전한 운영을 하려는 게 보입니다.
네. 최우진 선수가 일, 이 세트와는 다르게 안전하게 초반 타이밍을 버텼죠.
네.
오, 김형준 선수가 반, 방금 전에는 사이드와인더로 한번 끌어올려고 했던 움직임이었던 것 같은데 최우진, 최우진 선수가 잘 피해줬고,
근데 이게 지금 최우진 선수는 앞선 경기와 다르게 지금 그래도 에이치피를 꽤 많이 보호하고 시작한 경기이기 때문에
네네. 예.
게임은 좀 그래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빙 키고 여기서 한번, 야, 귀영섬 제대로 들어갔죠?
그렇죠. 상대방의 홀리 카운터를 예측하고 바로 귀영섬을 긁어준 최우진 선수.
하지만 최우진 선수도 상대방이, 야, 역시 인파이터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아요. 귀영섬 한 번 맞은 그 포인트로 만족을 하고 빠져주는 모습.
저 이거 거의 그냥 장, 방, 벙커링, 그리고 귀영섬, 벙커링, 귀영섬 이 플레이만 할 그런 것 같은 기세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어요, 최우진.
네. 왜 그런 플레이를 하냐? 어차피 던전앤파이터 게임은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네.
시간이 지나면 판정에서 내가 유리하다. 유리할 때 빙의 때만 이때 포인트 따고 나머지는 안전하게 가겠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지금 최우진 선수는.
그쵸. 칼라가 맞지 않았지만 일단 살짝 스쳐준 것만으로도 뭐 나쁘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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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빠져주면서 최우진이 어떻게 장판을, 와! 정확히 사약 가는 타이밍에, 야, 김형준 선수가 진짜 개처럼, 아, 멧돼지처럼 들어오네요.
네.
예.
근데 이게 어 지금 에이치피 어 여기서 또 맞고 있어요.
또 다, 오. 허리케인로까지 들어간다면 최우진 선수 자신이 일 분 삼십 초 동안 들여온 공든탑이 단 몇십 초 만에
그렇죠. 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면은 칼라 다시 돌아오거든요. 칼라.
탈락. 아, 콤보가 약간, 아, 최우진 선수 이런 실수를 김형준이 삼 대 영으로 최우진을 잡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아, 아,
야, 이렇게 되면은 결승전 경기는 결승전 경기는 이렇게 되면은 최우진과, 아, 죄송합니다.
야,
김형준과 김태환.
김태환.
야.